한 주간 있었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BNK 이슈 톡톡입니다. 어려움과 즐거움을 함께 한다는 뜻으로 동고동락이란 말을 쓰는데요. BNK 김지완 회장님이 14일 부산시 동고동락 챌린지에 동참하며 지역의 나눔 문화 확산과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과의 상생을 기원했다고 하네요. 부산시 동고동락 챌린지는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착한 임대인 운동 동참을 통해 코로나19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는 지역 소상공인들과 나눔을 실천하며 함께 위기를 극복하자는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김지완 회장님은 부산상공회의소 장인화 회장의 지목을 받아 이번 챌린지에 참여했다고 하네요. 또 BNK도 지역과의 상생을 위한 다양한 방안을 지속적으로 발굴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신분증이 없어도 본인 확인을 할 수 있는 QR을 활용한 디지털 실명 확인 서비스가 금융위원회 금융규제 샌드박스 혁신금융서비스에 지정됐습니다. 혁신금융서비스 지정으로 부산은행은 금융실명법에서 요구하는 실명확인증표 원본을 고객이 제시하지 않아도 은행 앱 로그인을 통한 본인 인증, 이미 제출한 신분증 이미지를 이용한 진위 확인, 신분증 스캔 이미지와 실물 대조를 통해 실명을 확인하는 규제 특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네, 디지털 실명 확인 서비스가 시행되면 부산은행 기존 고객은 은행 영업점을 방문할 때 신분증을 지참하지 않더라도 QR코드를 촬영해 모바일 뱅킹 로그인을 통해 본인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디지털 실명 확인 서비스는 오는 6월 출시 예정이라고 하네요. 경남은행이 지역 소상공인을 돕기 위해 창원과 진주 등 경남 지역에 이어 울산에서도 희망의 장을 이어갔는데요. 지난 14일 울산시와 소상공인 희망나눔 프로젝트 업무 협약을 체결하며 상호 협력과 공조에 뜻을 모았다고 합니다. 네, 자세한 내용 만나보시죠. 울산 호계 공설시장에서 열린 소상공인 희망나눔 프로젝트 업무 협약식에는 최홍영 은행장과 조원경 울산경제부시장이 참석했는데요. 협약을 통해 소상공인에게 효율적인 자금 지원을 위한 상호 공조 체제를 구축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경남은행은 총 40억 원 한도로 업체당 최대 1,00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 대출 추천서를 소상공인들에게 발급하기로 했고요. 업무 협약이 끝난 후에는 호계 공설시장 상인들을 격려하며 금융상품 안내 및 경영 컨설팅을 진행하며 소상공인을 위한 희망 나눔을 이어갔다고 하네요. 코로나19로 모두가 어려운 상황이지만 서로의 온정을 나눈다면 지금의 어려움도 함께 이겨낼 수 있을 거라 믿어봅니다. 네, 계속해서 플러스 톡톡 함께 할게요.
꽃멀미라고 들어보셨나요? 봄이 되면 꽃의 향기와 아름다움에 취해 어지러움을 느낀다는 뜻의 순 우리말인데요. 하지만 이런 아름다움을 느낄 새도 없이 일교차로 인한 건강관리에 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할 것 같네요. 몸이 기온에 따라 빠르게 반응하지 못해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몸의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찬물보다는 따뜻한 물을 드시고요. 충분한 수면과 운동으로 봄철 건강관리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네, BNK 이슈 톡톡 다음 시간에 인사드릴게요.